여러분, 오늘 딱 이것만 제대로 파헤쳐보면요. 지금 암호화폐 시장에서 정확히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그리고 이 극심한 공포가 과연 기회일지 아닐지 오직 데이터와 숫자만으로 명확하게 판단하실 수 있게 될 겁니다. 자, 바로 이 질문이죠. 아마 지금 많은 분들이 머릿속으로 수십 번도 더 되뇌고 계실 거예요. 아, 비트코인 지금이라도 사야 하나? 오늘 저희는 감정이 아니라 철저하게 데이터에 근거해서 이 질문의 답을 함께 찾아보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죠. 먼저 큰 그림부터 한번 보시죠. 비트코인은요, 불과 몇 달 전인 2025년 10월에 사상 최고가 무려 12만 6천 달러를 찍었습니다. 정말 시장의 모든 기대감이 그야말로 폭발하던 순간이었죠. 자, 그런데 지금은요, 6만 6천 달러대입니다. 고점 대비 무려 47%가 빠졌습니다. 이건 뭐 말 그대로 반토막이 난 거죠. 이 엄청난 낙폭, 이게 바로 지금 시장의 분위기를 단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첫 번째로 이 반토막난 시장 상황을 조금 더 깊게 들여다볼게요. 도대체 왜 이런 일이 벌어졌고 이게 과거의 하락과는 뭐가 다른 걸까요? 아, 물론 이렇게 거의 50%씩 떨어지는 거 뭐 처음 있는 일은 아니에요. 2021년 여름에도 비슷한 조정이 있었고 결국에는 멋지게 반등했었죠. 하지만 이번엔 상황이 좀 다릅니다. 바로 비트코인 현물 ETF에서 돈이 빠져나가는 자금 유출이라는 새로운 변수가 생겼고요. 여기에 미국 중앙은행이 매달 530억 달러씩 시장의 돈을 쫙쫙 빨아들이는 양적 긴축을 계속하고 있어요. 쉽게 말해서 시중에 풀린 돈의 수도꼭지를 아주 꽉 잠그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과거보다 시장에서 돈이 훨씬 더 빠르게 사라지고 있다는 점. 이게 이번 하락의 아주 핵심적인 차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런 하락세가 시장에 참여한 사람들의 마음에 어떤 영향을 미쳤을까요? 이제 두 번째 파트입니다. 데이터로 시장의 이 극단적인 공포를 한번 해독해 보겠습니다. 와, 이 숫자 좀 보세요. 지금 시장의 심리를 딱 하나로 요약해주는 숫자입니다. 암호화폐 공포 탐욕 지수가 무려 8입니다. 8. 0에 가까울수록 극단적인 공포인데 8이면 거의 바닥에 붙어있는 수준이죠. 심지어 어제는 5까지 떨어졌다고 해요. 불과 한 달 전만 해도 48로 중립이었는데 한 달 만에 시장 참여자 거의 모두가 극도의 두려움에 떨고 있다는 뜻입니다. 이건 그냥 공포가 아니에요. 바이낸스 데이터 기준으로 이 지수가 만들어진 이래 역대 최저 수준의 말 그대로 역사적인 공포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딱 떠오르는 말이 하나 있죠. 바로 투자의 현인 워런 버핏의 유명한 격언입니다. 이 말처럼 역사적으로 시장의 이런 극심한 공포는 종종 엄청난 기회의 신호가 되기도 했거든요.
과연 이번에도 그럴까요? 이게 그냥 하는 말이 아니라 과거 데이터를 보면요, 정말 명확해요. 2018년 이후에 공포 탐욕 지수가 10 아래로 떨어졌던 극단적 공포 구간은 전체 거래일의 11%밖에 안 됐어요. 근데 통계적으로 보면 바로 이 구간에서 샀을 때 장기적으로 수익률이 좋았던 경우가 훨씬 많았다는 거죠. 가장 최근인 2022년 약세장 때도 지수가 이 수준까지 떨어졌었는데 그 이후에 비트코인이 어떻게 됐죠? 220% 이상 반등했습니다. 숫자는 분명한 패턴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정말 중요한 게 있습니다. 이걸 놓치면 안 돼요. 이 극단적 공포가 지금 당장 여기가 바닥이다 라는 신호는 절대 아닙니다. 이건 어디까지나 장기적으로 봤을 때 기대 수익률이 높아지는 구간에 진입했다는 확률적인 신호일 뿐이에요. 실제로 옵션 시장 데이터를 보면 전문 투자자들은 5만 달러까지 추가로 하락할 가능성을 열어두고 풀옵션을 사고 있거든요. 즉, 전문 투자자들은 앞서 말씀드린 양적 긴축 같은 거시경제 압박 때문에 시장이 곧바로 V자로 반등하기보다는 바닥을 다지는 과정이 좀 더 필요하다고 보고 있는 거죠. 자, 그럼 이제 세 번째 파트로 넘어가서 시장을 이렇게 짓누르는 힘은 대체 뭐고 또 이 공포 속에서 숨겨진 기회의 단서들은 무엇인지 그 촉매와 단서들을 한번 샅샅이 찾아보겠습니다. 지금의 시장은요, 말 그대로 거대한 두 힘이 줄다리기를 하고 있는 형국이에요. 한쪽에서는 ETF에서 돈이 빠져나가고 미국은 긴축 정책을 펴고 또 고용지표가 너무 좋게 나와서 금리 인하 기대감까지 꺾이면서 아주 강력한 매도 압력이 작용하고 있죠. 하지만 다른 한쪽에서는요, 이 공포 속에서도 블랙록 같은 대형 기관의 ETF로는 돈이 꾸준히 들어오고 있고 하락에 베팅한 숏 포지션이 너무 많이 쌓여 있고 공포지수는 역사적 저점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특히 이 ETF 데이터를 뜯어보면 정말 재미있는 사실이 보입니다. 2월 12일 하루에만 2억 7천만 달러가 넘는 돈이 순수하게 빠져나갔고 고점 대비 ETF의 비트코인 보유량은 41%나 줄었어요. 이건 분명히 안 좋은 신호죠. 그런데 말입니다. 가격이 막 폭락하던 바로 그 순간에도 블랙록의 IBT ETF로는 오히려 자금이 들어왔다는 거예요. 이게 뭘 의미할까요? 시장 전체가 등을 돌리는 전면적인 자금 이탈이 아니라는 겁니다. 오히려 단기 투자자들이 공포에 질려서 돈을 빼는 동안 블랙록 같은 거대 기관의 스마트 머니는 이 하락을 매수 기회로 보고 조용히 들어오고 있다는 신호로 해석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또 하나의 기회 신호, 바로 파생상품 시장에 숨어 있습니다. 지금 펀딩 비율이 마이너스거든요. 이게 뭐냐면 하락에 베팅한 숏 포지션이 상승에 베팅한 롱 포지션한테 이자를 내야 하는 상황이라는 뜻이에요. 하락을 예측한 사람이 그만큼 많다는 거죠. 근데 이게 역설적인 상황을 만듭니다. 만약에 가격이 조금이라도 반등하기 시작하면 하락에 베팅했던 사람들이 손실을 막기 위해서 허겁지겁 비트코인을 다시 사야 하거든요. 이게 바로 숏 스퀴즈인데 이 매수세가 한꺼번에 터지면서 아주 빠르고 강력한 급반등의 연료가 될 수 있다는 뜻입니다.
자, 좋습니다. 지금까지 모든 데이터를 정말 샅샅이 훑어봤는데요. 그럼 이걸 가지고 우리는 뭘 해야 할까요? 대체 어떤 전략을 세워야 할까요? 마지막 네 번째 파트, 바로 숫자에 기반한 투자 전략입니다. 앞으로 시장을 보실 때 이 표를 딱 기준으로 삼으시면 됩니다. 먼저 7만 달러, 이 가격을 회복하면 약세 심리에서 벗어나는 아주 중요한 전환점이 될 거고요. 지금 가격대인 6만 5천에서 6만 6,500달러는 단기적으로 반드시 지켜내야 할 방어선입니다. 만약 여기가 무너지면 시장은 아마 5만에서 6만 달러 사이를 거시적인 바닥으로 생각하게 될 거예요. 그리고 3만 5천 달러는 수학적으로 계산해본 극한의 시나리오인데 만약 정말로 이 가격이 온다면 2018년이나 2020년과 같은 그야말로 역사적인 매수 기회가 될 수도 있습니다.
아, 그리고 비트코인만 봐서는 안 돼요. 반드시 이더리움도 함께 봐야 합니다. 왜냐하면요, 이더리움은 고점 대비 무려 65%나 하락하면서 비트코인보다 훨씬 더 깊은 조정을 받고 있거든요. 역사적으로 비트코인보다 변동성이 큰 이더리움은 시장의 위험 선호 심리를 보여주는 선행지표 역할을 해왔습니다. 투자자들이 위험을 감수할 준비가 되어 있을 때 이더리움이 먼저 오르는 경향이 있죠. 즉, 이더리움이 살아나지 못하면 시장 전체의 투자 심리가 회복되기 어렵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이렇게 단기적으로는 엄청난 공포가 시장을 덮고 있지만 시야를 좀 더 길게 멀리 보면 그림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ARK 인베스트는 2030년 비트코인 가격을 기본 71만 달러, 강세장에서는 무려 150만 달러까지 보고 있고요. 코인베이스나 판테라 같은 굵직한 기관들도 수십만 달러의 가능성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중요한 건 지금 눈앞의 변동성 너머에 있는 더 큰 그림을 놓치지 않는 거겠죠?
그래서 결론은 이겁니다. 지금까지의 모든 데이터를 종합했을 때 가장 합리적이고 현명한 전략은 바로 분할 매수입니다. 지금의 이 극심한 공포가 기회가 될 수 있다는 데이터는 분명하지만 추가 하락 가능성 또한 열려있기 때문에 한 번에 모든 자금을 투입하는 이른바 몰빵은 매우 위험합니다. 공포와 기회, 그 사이에서 균형을 잡는 것, 그게 바로 핵심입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여러분이 앞으로 시장을 보실 때 딱 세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이 세 가지 체크리스트만 확인하세요. 첫째, ETF 자금 흐름이 순유출을 멈추고 순유입으로 바뀌는가. 둘째, 비트코인이 심리적 저항선인 7만 달러를 다시 뚫어대는가. 그리고 마지막 셋째, 시장의 바로미터인 이더리움이 2100달러를 되찾는가. 이 세 가지 신호가 앞으로 시장의 방향을 알려줄 겁니다.
네, 12만 6천 달러의 그 뜨거웠던 환희에서 6만 6천 달러의 차가운 공포까지 시장은 지금 극과 극을 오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역사는 언제나 이 극단적인 공포 속에서 기회의 씨앗이 심어져 왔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오늘 함께 살펴본 데이터를 통해 이 공포의 끝에서 여러분은 위기가 아닌 기회를 발견하시기를 바랍니다.